어쨌든 이런 식으로 뭐 사람이 그리워서든 이성이 그리워서든 이렇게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 같은 거를 노력을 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어.
어, 하지만은 노력을 했을 때 과연 그런 외로움 해소가 되느냐라고 묻는다면은 뭐 이미 말씀을 드렸던 거에서도 좀 답이 좀 나와 있습니다만은 어, 그렇게 완벽하게 해소가 되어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이건 뭐 다음 질문으로 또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건데 그 단지 사람이 그립건 연애가 고픈 것이건 외로움을 이겨내는 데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네. 음.
남들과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도 갑자기 막 가슴 한구석이 텅 빈다고 느낄 때도 있고요. 그 이런 말 함께 있어도 외롭다는 뭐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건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래서 결국 근본적으로는 그렇게 뭘 해도 그거는 해결이 되지 않더라고요.
음.
그게 사람을 그리워서든 이성을 그리워하는 하는 것이건 간에 말이에요.
음. 음.
그런 경우에 아까 말씀하신 그런 발화는 아까의 그런 노력들을 하셨잖아요. 고독과 친해지는 오히려 그런 노- 노력들을 하신 것 같은데 그런 노력을 했을 때 그래요.
음.
외로움이 해소가 되던가요?
저는 지금 글쎄요. 코벨의 의견과 같지만 다른 부분이 확실히 좀 있는 것 같네요. 지금 좀 느끼는 게. 그래서 외로움을 저는 그렇게 모르겠어요. 코벨도 뭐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것 같지는 않지만 저는 외로움의 긍정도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는 아까 지금 어, 일단 질문에 대한 답을 하자면 저는 해소가 된다고 봅니다.
아, 이제 되시는군요.
음.
음.
예, 해소가, 해소가 된다고 생각해요. 뭐 연애를 하거나 친구를 만나면 당연히 외로움 해소가 되고, 물론 기, 그 이후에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불쑥불쑥 외로움은 찾아온다. 어, 그렇지만 이 연애나 사람들과의 만남으로 해소가 반드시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만나고 나서 글쎄요, 저, 잘 만나고 나면은 저는 이게 해소가 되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 후에 더 괴롭다고들 하지만 저는 이런 거 통해서 해소가 되고 좀 뭔가 풀어주면서 이 외로움이 너무 과해지면 안 좋거든요.
음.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풀어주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코벨도 만나고 연애도 해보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외로움을 해소하려고 연애를 만나진 않죠. 뭐 이제 보고 싶어서 보고 뭐 사랑하니까 만나는 거지만 음, 이 어쨌든 이 이런 시간들이 없으면은 풀어주는 시간이 없으면 다음에 찾아올 외로움에 내가 혹은 당신이 삼켜지게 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우울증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로 어떤 식으로든 해소가 필요하고 저는 해소가 됐다고 봅니다.
음.
음, 우리 신해철 노래 중에서 외로움의 거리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음.
가사를 제가 하나 잠깐 읽어보면 그 외로움이 당신에게 속삭일 때 이제는 더 이상 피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자. 어, 외로움은 누구에게나 죽는 날까지 헤어질 수 없는 어, 친구일 뿐이다. 저는 이 음악을 어렸을 때부터 자주 듣고 가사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 그렇게 외로움이 뭐 무섭거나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외로움은 인간이 느끼는 굉장히 당연한 감정이기 때문에 뭔가 너무 어색하거나 불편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인간으로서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뭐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서 좀 뭔가 예 관리를 좀 조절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좀 다음 질문으로 좀 넘어가 보자면 발화는 뭔가 그렇게 하면은 해소가 된다고 말씀하셨고 저는 근본적인 어떤 그건 해소가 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예.
그 뭐 이제 계속 불쑥불쑥 찾아는 오지만 하고 나면 그래도 좀 줄어들죠. 네.
근데 이런 식으로 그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혼자 있는 걸 좋아해도 그렇지 않을 경우에도 사람들이 외로움을 느끼는 거는 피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 이게 이게 쪼금 더 좀 더 뭐 그나마 <laughs> 좀 철학적인 질문으로 들어가 보자면 외로움이란 감정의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할까요 하시나요?
그 그죠. 피할 수는 없어요. 예. <laughs>
예.
아 이 정도면 거 우리가 갈 수 있는 거의 끝장의 심각한 <laughs> 질문이 <laughs> 그런 건데.
<laughs> 그렇죠. 저희의 수준으로 갈 수 있는 최고의 예 어 그 진- 진지함.
어 그래서 뭐 거의 최고 음 부채 그 거의 진짜 최고의 진지함을 보여주는 질문인데 아 이 제가 또 나름 철학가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그런 생각도 좀 들었는데 이 고독함, 이 외로움은 어쩌면 저는 근본적 원인이 나라는 인간이라는 존재의 불완전함에서 오는 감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인간은 우리 불완전 완전한 존재 아니잖아요, 신이 아닌 이상. 그래서 음 혼자 살 수 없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혼자가 계속되면 불안함, 고독감이 계속 느껴지고 크기도 점점 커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방향은 타인에게 나아갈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러한 자연스러운 방향성을 통해서 상대방으로부터 나의 불안함과 고독감을 달래거나 혹은 뭐 줄이거나 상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거죠. 너와 나는 모두 외로움과 불안함을 느끼는 불완전한 존재. 이 사실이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 이런 나 혼자가 아니거나 나 혼자만 불안한 존재가 아니라는 그런 생각이 어떤 마음의 안정감과 정서적 회복 그리고 외로움을 좀 달랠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원인은 아까 말했듯 우리는 그만큼 불완전한 존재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된다. 뭐 그래서 저는 고독함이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름 쥐어짜냈어요.
어 지금
<laughs>
네. 저 같은 경우에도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 봤는데요. 이거는 현대 사회에 아까 말했던 구조적인 요건뿐만 아니라 인간의 어떤 존재론적 근원과도 깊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존재가 확실히 어 그쵸.
네.
예.
결국 부모 자식이건 연인 간이건 간극은 존재하는 거잖아요.
음.
아무리 내가 사랑하고 가까운 이들도 결국은 근본적으로 보면 타인입니다.
음.
네.
그쵸.
내 내가 될 수는 없죠.
나는 아니죠, 확실히.
음. 내 감정, 내 생각을 백 프로 이해할 수 없고 전달할 수도 없죠.
예. 그렇죠.
꼭 뭐 철학적이라고 얘기할 것도 없이 사 이게 현실입니다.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외로움, 더 나아가서 그로 인한 공허함 같은 것에 의문을 품고 답을 찾기 위해 나타난 것이 그 수많은 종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뭐 기독교, 뭐 불교, 뭐 이슬람교 많이 있잖아요. 그 외에 우리 뭐 모든 알지 못하는 종교까지 전부 다 어떤 그런 신적 존재에 대한 의지와 의탁, 내가 느끼는 이 외로움이 어디서 이 고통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고찰과 그 원인이 어디서 비롯됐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신의 존재, 진리에 관심을 갖게 하는 촉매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음. 잠깐 끼어들고 싶었는데 이 철학 제가 들었던 철학 수업에서도 이 그 같은 맥락인데요.
네. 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완전한 존재로 방향성을 갖게 되는 게 그게 또 신이거든요.
음.
음 종교를 얘기한 이유가 그 어떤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네요.
그건 어떤 철학과의 관점인가요?
그런 철학가의 관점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철학 수업을 들으면서 종교가 생겨난 이유나 우리가 신을 생각하는 이유, 그런 어떤 형이상학적인 그런 생각에서 기인한 음 거라고 볼 수 있죠.
알겠습니다. 예.
네.
어 그럼 저도 뭐 어쨌든 말을 마무리 짓자면 그 이렇게 이런 종교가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특히 현대 사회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어떤 만남의 빈도가 밀집도가 과거 사회 과거의 어떤 봉건 사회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정도가 높 높은 상태잖아요.
음.
하 어 하지만 반면에 인간적 교류의 정도는 옅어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죠. 음.
그 옛날에 그 농촌 사회의 그런 전통이 옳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그 사회는 그 소규모의 어떤 소 공동체 안에서 사람들은 서로를 거의 다 알고 있었죠.
그렇죠. 예.
하지만 지금은 그 대도시에 살고 있으면서도 '과연 내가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싶어요.
그렇죠. 이웃사촌이란 말이 거의 인제는 희미해졌죠.
그렇죠.
예.
괜히 인간이 사회의 부품이란 말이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 이런 존재론적인 인간의 한계에 현대사회의 핵가족화, 파편화 등이 겹치면서 예전보다 인간의 외로움에 대한 논의도 좀 더 목소리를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만큼 때문에 이 외로움의 근본적 원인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뭐 마지막 질문을 좀 던져 볼게요. 이렇게 혼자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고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도 있는데 앞으로도 그럼 과연 혼자 사는 사람들은 더 늘어날까요? 그리고 그렇다면 혼자이면서도 외로움을 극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각자가 생각하는 바를 언- 언급하면서 이렇게 오늘의 어, 짧은 대화를 끝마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발화는 어떠신가요?
네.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생각해 보면 독거노인도 많고 노인의 인구가 점점 늘기 때문에 적어도 당분간은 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외로움과 어느 정도 친밀한 사람 또는 이 외로움을 어느 정도 뭐 다룬다고 할까요? 음, 일종의 뭐 컨트롤? 뭐 할 수 있는 능력이 더욱더 중요시해질 것 같습니다. 외로움이란 감정과 어떻게 지내고 같이 살아야 할까라는 이 공생의 기술이 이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키워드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우리가 그 전에 다른 주제였지만 주변 환경, 물리적 환경 이런 거 얘기했는데 그렇지만 이 피지컬적인 이 물리적 환경이 정신을 압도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참고로 저는 이 아내와 아이와 함께 살게 된 뒤로는 거의 외로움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예. 뭐 삶이 워낙 바쁘고 할 일도 워낙 많은 상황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그냥 그냥 이제 쉬고 싶긴 하지만 뭐 외롭고 뭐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때로는 엄청난 바쁨이나 눈코 뜰 새 없는 그런 분주함, 그리고 그것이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바쁨이라면, 그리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바쁨이라면 고독이 그렇게 쉽게 당신을 찾아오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전쟁통에 고독사는 거의 없을 거예요. 뭐 그 와중에 사랑의 꽃은 피죠. 그죠?
<laughs>
고- 고독사는 별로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 여러분들이 어, 외로움에 휩쓸려서 삶이 버거울 지경이라면 물리적 환경을 바꿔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매는 장사 없고 불면증도 이 시차에 장사가 없더라고요. 불면증도. <laughs> 그래서 외로움도 사랑에 그리고 생존에 어, 장사 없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생각하기 때문에 좀 그런 거를 고독함 제가 말했듯이 부정적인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좀 본인이 관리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런 것도 같이 함양해 나가면서 지내면 음, 본인 삶이 좀 더 행복해지고 아, 윤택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코벨의 결론은요? <laughs>
네. 제 세- 제 생각은요. <laughs> 어.
<laughs> 네. <laughs>
결론적으로 뭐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저도 앞으로 혼자 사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분간은. 기술의 발달로 누군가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나 혼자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발달하고 혼인 인구가 감소하고 출생률이 감소하고 핵가족화가 더더욱 가속화되고 사회 전체의 인구가 감소됨으로써 필연적으로 혹은 선택적으로 혼자 사는 건 더더욱 보편적인 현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만큼 외로움의 밀도도 더더욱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하지만 그래서 이제는 좀 다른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외로움에 대한 접근 방식, 인식이 조금 달라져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외로움은 창피한 것도 아니고 감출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예.
인간이 죽을 때까지 같이 갖고 가야 할 동반자적인 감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맞습니다. 예.
네, 그러므로 외로움이 몰려오더라도 당황하거나 슬퍼하지 말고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아까 바라가 말한 대로 고독을 즐기려는 자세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살아있, 살아있는 거죠.
이 살아있네. 에?
그렇죠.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죠. 그 오롯이 그대로.
그죠.
예.
예.
그렇게 자신의 존재론적인 어떤 인식을 하는 거죠.
음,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외로움에 먹히지 않고 그럼으로써 오히려 외로움을 리드할 수 있는 인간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외로움을 타인이 아닌 동반자로 인정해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너무 오래되면 힘들어져요.
네. <laughs>
<laughs> 네.
예. 네, 태평양 인문단 십칠 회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이렇게 멤버 한 명이 없는 상태에서 멤버 두 명이서 주사 부리를 연속해서 진행을 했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도 이제 이- 이렇게 둘이서만 이렇게 주고받는 대화가 처음이다 보니까 어떤 대화는 좀 생각보다 길어지고 어떤 <laughs> 대화는 좀 생각보다 짧아지고 우리가 좀 예상하지 못했던 변수들이 좀, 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음.
그 발화는 이번에 소감이 어떤지 좀 궁금하네요.
이것도 나름 재미있었습니다. 뭐 우리가 거의 이 년 반 동안 방송을 했는데 두 명이서 한 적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신선을 했고요. 뭐 나쁘지 않았어요.
음, <laughs> 알겠습니다.
아, <laughs> 뭐, 뭐 그저 문제에게 빈자리가 뭐 아쉬운 건 사실이고 빨리 복귀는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저도 뭐, 음, 좀 더 그 둘이서만 얘기하다 보니까 물론 이렇게 어떤 방송을 고려해서 이게 좀 공식적인 좀 더 포멀한 어투로 대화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친구끼리 얘기하는 느낌이 좀 더 들어서 좀 재밌었던 측면이 있고요. 음, 그런 생각을 해요.
음.
이건 뭐 무슨 물론 이거는 좀 예상치 않은 상황 때문에 벌어진 일이지만은 문제과 발화의 일 대일 대담도 궁금하고 좀 많이 어색하겠지만 문색과 <laughs> 저의 일 대일 대담도 궁금합니다. 예.
저도 갑자기 그런 예, 호기심이 드네요.
음.
그렇게 진행이 되면 어떨까 하는. 뭐 나아가 <laughs> 나아가 문제가 special guest 라마님 이런 일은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그렇죠. <laughs> 어, 어, 그거 더더욱 흥미진진합니다. 예.
<laughs> 그런 일은 예, 거의 희박하다고 생각합니다만.
궁금합니다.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태평양 인문단은 매월 일 일, 십 일, 이십 일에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더더욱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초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처음 겪어보는 조회수로 인해서 저희가 지금 굉장히 기쁘고 많은 의욕이 가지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좋은 방송, 또 재밌는 방송으로 또 청취자분들께 다가가겠다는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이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즐거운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